힙 라인이 여성미도 넘치고 매력이 너무 넘쳐요. 시스타 효린.
제 손 약손이에요. 무조건 비벼서 했어요. 파이팅!
육십육에서 사사가 되기 위한 본격적인 다이어트의 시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보면 이렇게 운동하는 데잖아요.
네.
어, 지옥에 왔다 그러죠. 지옥에 왔다는 마음으로 절 밑에 고통은 참아내고, 알겠죠?
네. 그냥 마음 편히 왔는데 잘할 수 있을까 좀 걱정되는.
시작부터 긴장한 김선주, 김복균 마스터의 사 주간의 다이어트를 잘 해낼 수 있을까?
초, 그만, 오케이. 딱 보면 체지방, 체지방률 다 넘어가요. 이게 그 몸에 지방이 많다는 거예요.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여성분들이 나올 수 있는 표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S라인 강화 훈련을 되게 많이 할 거예요. 집에서 해야 하는 숙제, 힙이랑 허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운동 세 가지를 연속으로 할 거예요. 제가 약속한 게 한 끼는 한식, 내가 일반 식사를 하게 해주겠다 그랬죠.
네.
그래서 믹스커피, 삼겹살. 일단 한 달 동안 안 돼. 무조건 안 돼.
허리 라인에 집중한 김복균의 스페셜 플랜 공개. 하루 세 시간씩 일 대일 전신 트레이닝을 실시.
둘.
매일 저녁 아홉 시엔 허리 강화 홈트레이닝 진행. 하지만 육십육 사이즈 몸매의 주범이었던 건 바로 식습관.
사람이 먹게 되니까.
사사 사이즈를 위한 식단 처방은 하루 세 끼를 먹되 아침은 일반식으로, 점심과 저녁은 고단백의 메뉴로 진행.